후함의 성품을 가진 어린아이 이야기. 나린. 옛날 옛적 푸른 숲속 작은 마을에 마음 씀씀이나 태도가 크고 넓은, 즉 후함의 성품을 가진 아이 나린이가 살았습니다. 나린이는 마을의 모든 친구들을 돕고 자신의 것을 나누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반면에 마을 끝에 사는 다른 아이 준서는 조금 달랐습니다. 준서는 후함의 성품이 없어서 항상 자신의 것을 지키려 했고 친구들과 나누는 것을 어려워했어요. 그래서 준서는 친구들과도 멀어지게 되었죠. 어느 날 마을에 큰 폭우가 내려 강물이 넘쳤어요. 나린이는 비록 나이는 어렸지만 물에 잠긴 친구들의 집을 돕기 위해 나섰지만 준서는 자신의 물건이 젖을까봐 문을 걸어 잠그고 아무에게도 도움을 주지 않았어요. 그러나 폭우가 계속되자 준서의 집도 물에 잠기게 되었어요. 준서는 두려움에 떨며 어찌할 바를 몰랐죠. 그때 나린이가 준서를 찾아왔어요. 준서야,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나린이는 자신의 우비와 장화를 준서에게 건네며 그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어요. 준서는 처음에는 머뭇거렸지만 나린이의 진심 어린 도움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폭우가 멈춘 후 나린이는 준서를 데리고 마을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러 갔어요. 나린이의 모습을 본 준서는 깨달음을 얻었어요. 나도 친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준서는 처음으로 자신의 것을 친구들과 나눠보기로 결심했어요. 준서는 집에 있는 과자를 마을 친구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친구들은 준서의 변화를 기뻐하며 박수를 쳤고 준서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날 이후 준서는 나눔의 기쁨을 알게 되어 나린이와 함께 마을에서 가장 사랑받는 친구가 되었어요. 몇 년이 지나 두 아이는 마을의 어린이 공동체의 리더자 역할을 하게 되었어요. 나린이와 준서는 친구들에게 넓은 마음으로 작지만 나눔을 실천하며 후함의 성품을 가지고 행복한 공동체를 만드는 행복한 리더자가 되는 꿈을 꾸었답니다.